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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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짜자자자. 어. 이거. 이거지.
음, 음. 몸통만 쓱 잡으면 될 듯? 어,
어? 대가리 잡아야 되나?
아니, 아니. 몸통을 잘 못 잡았어, 방금.
이렇게 잡아야 돼?
음, 좋아.
어, 아,
오. 아, 처음에 잡혔으면 이거 백 퍼센트 두 번에 난
네, 처음, 음, 아쉽네요. 미안합니다. 이렇게?
좀만 더. 어,
어?
어, 좋았어. 아, 뒤에 뭐가 있는데?
아, 뭐 어디 걸렸나?
한 번 더 해봐, 그래도.
어, 아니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보여주세요.
케로, 케로 갖고 싶었어.
한 번 되는 줄 알았어. 오, 됐다.
그래? 아씨, 왜 안 돼?
아, 이게 계속 제자리 걸음이네.
그러니까. 여기 거는 수밖에.
오, 이제 들려.
이렇게 돌려볼까? 이제 쳐야겠다. 어, 뭐야, 몇 초야?
이 초, 이 초.
아, 어?
오, 됐다, 됐다. 눌러. 아, 앞으로, 더, 이쪽 아래로.
아씨, 미친.
아, 나 그럴 줄 알았어.
그럼 어떻게 했어?
더 앞에 쪽에서 눌렀어야 돼.
아, 그래?
충격적입니다.
아, 이렇게 해버리면 돼? 어? 이건 좀.
그냥 한번 들었다가 나.
그래?
저렇게 짧은데 어떻게 그거를 하려고 했어.
아니야, 이거 하기로 했어.
이제 랜덤 걸리면 될 듯.
아, 이거 걸어서.
어? 안 걸리네.
보여주세요.
아, 축하합니다.
근데 뭐야? 개.
시바.
오, 좋아. 오오오오 오. <laughs> 봤어, 봤어?
Yes, yes.
안 내려지네? 오, 좋아. 나왔다. 나, 나와라. 됐다. 몬치치, 몬치치. 어, 됐다.
뭐야? 아, 아씨, 돌아가네. 아,
얘 딱 이거 잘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놓치만 않으면.
아, 과연.
과연 김혜진은 뽑을 수 있을 것인가요? 어? 좀 될 것 같지 않아요, 선생님? 아니, 저를 믿어보세요. 집게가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이제 마음에 들어졌어요. 어, 좋아요. 어, 어, 씨, 바로 나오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왜 어디 걸렸나?
몰라, 씨.
자자자자.
어, 이거 요네즈 켄시 아니야?
걸리면 안 되겠네. 모르겠어.
레몬.
몰라. 레몬 몰라. 씨발.
우와. 삼천 원, 삼천 원. 시나모롤. 아, 근데 쟤 안 걸릴까? 귀에 걸릴 것 같아.
잘해보세요. 어?
아, 한 번 더? 아이씨.
어?
우와. 나 오늘 돈 아닌가? 왜 이래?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어떻게 이렇게 잡을까? 안 되면 포기하자. 아, 이제 되겠다.
포기할 수 없게 만들어.
포기할 수? 이렇게? 아니면 그냥 이쪽으로?
안 내려가네, 이거? 끝까지 안 내려가지? 아니네?
이제 여기서 눌러볼까? 촉 이쪽으로 해놓고.
응. 아, 안 내려가구나. 아, 안 내려가네.
아, 나 미칠 것 같아. 아,
아,
여기 잡아볼까?
응.
아, 안 된다, 자기야. 안 돼요.
어, 천 원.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잘 갖고 오네? 뭘까요?
어, 이거 괜찮네?
그니까.
그러네.
위험해. 어, 어, 뭐야? 랜덤, 어, 랜덤 아니다. 우와.
와우.
천 원, 천 원, 천 원.
기모노 키티. 중요 부위에 딱 꽂혀야 되는데.
그니까, 그게 안 되네.
뭔가 바로 놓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오! 오, 될 것 같아.
와우. 응.
맞지?
응. 이거, 이거 쳐도 되겠다.
그니까, 한번 쳐볼게요, 뒤에서.
어, 크게 돌아봐.
크게 돌아볼게요.
아, 뭐였죠? 그,
여기 잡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선생님? 아, 이제 될 것 같은데? 맞죠? 맞죠? 봤어, 방금?
응. 오.
오, 이제 될 것 같아. 될 것 같은데, 이제? 됐다.
오, 제발.
됐다, 됐다, 됐다.
나.
예.
뭐야, 이거? 이것도 기모노야?
키티, 기모노 키티. 출구 쪽으로 해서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내려버릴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들어. 아까처럼 누워, 거기다가.
아, 이거 내려가잖아.
해봐. 어? 봐봐. 안 될 것 같았다니까?
아, 조졌네.
그랬잖아.
이렇게 할게.
출구 쪽으로 더 가까이.
이렇게?
이, 아니, 출구 쪽으로.
예, 좀 이쪽?
어. 이제 출구 쪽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얘 슝딩이, 슝딩이.
춘당, 춘당, 이거, 이거? 어. 아?
바로 나버린다.
아, 땅땅이 드디어 뽑았습니다.
안 가는 거.
어? 아. 이렇게? 바로 들어가겠다, 이거. 아닌가?
아, 아쉽구만.
아, 안 되네?
저거 녹혀있는 거?
이거, 이거?
그거 말고 저기 저쪽에 있는 거.
이거?
어.
이거?
어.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오, 많이 갖고 왔다.
아?
와, 역대급.
그러니까. 이거 안 되나?
안 돼, 안 돼. 일단 저거 잡아, 그냥.
잡아? 어?
아,
아, 어떻게 해야 돼?
초록색을 들까? 그 옆에 있는?
어.
아, 뭐야.
아. 제대로 걸렸어, 그냥.
거기를 잡아야겠다.
아, 야, 잡아야겠다, 여기를.
어.
내려가겠지?
한번 해봐.
아.
아까부터 이렇게 할 거야. 보여주세요. 초록이. 그러다가 안 될 수도 있어.
어, 이노스케.
어, 그러네.
이노스케였네.
이노스케였네?
제니스. 와.
아, 거의 됐는데.
응? 어, 어, 뭐야? 응? 어, 안 내려갔어. 우는 거 맞지? 아이씨.
기다려, 아직 오고 있어.
알아, 알아. 어, 어, 봐봐.
와.
아, 사기야, 사기.
어, 안.